소마셈 C6 3주차 나머지가 있는 나누기 두 자릿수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1일차는 잘못된 식이에요. 잘못된 식은 먼저 나누어 보고 그리고 틀린 부분 찾아서 X표 해주는 게 더 쉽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450 나누기 18을 먼저 해볼게요. 450 나누기 18. 자, 18은 두 자릿수니까 이렇게 두 개만 남겨놓고 45 나누기 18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자, 45에 18이 몇 번 들어갈까? 옳지, 두 번. 자, 18 곱하기 2는 36이에요. 45에서 36을 빼면 9죠. 자, 9, 18보다 작은 거 확인하고 빼고 나서 다음 자리에 있는 수 내려줍니다. 자, 90 나누기 18. 자, 지금 왼쪽에 보면 18 곱하기 4 해서 90 나누기 18에 몫을 4라고 적어놓고, 자, 72 빼기 18이라고 나왔는데 보니까 지금 나머지가 나누는 수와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 90 나누기 18의 몫은 4보다 하나 큰 수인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18 곱하기 5는 90이고요. 나머지는 0이겠네요. 자, 그래서 왼쪽과 비교해서 다른 부분, 바로 이 목 부분 X 해주고, 자, 여기 요 아랫부분 다르죠? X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세요. 2일차 나눗셈 퍼즐인데, 자, 화살표를 따라서 나누기를 해주면 되겠어요. 자, 53 화살표 따라가면 나누기 14 해서 이 네모 부분에는 몫을 써주고 동그라미 부분에는 나머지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35 나누기 14 해서, 자, 35 나누기 14의 몫 써주고 나머지는 7이에요. 자, 요렇게 써주면 돼요. 방법 어렵지 않죠? 오른쪽 페이지도 마찬가지 화살표 따라서 나눗셈 해주면 되겠습니다. 94 나누기 16에서 이 네모 부분은 몫을 써주고 동그라미 부분은 나머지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3일차 벌레 먹은 나눗셈 170몇 나누기 몇십 4예요. 지금 몫이 1의 자리에 있는 걸 보니 여기 있는 이 수는 17보다는 큰 수겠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이 수와 5를 곱한 수가 170이고요. 나머지가 6이라면 바로 이 네모 안에는 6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몇십 4 곱하기 5가 170이라는 이런 벌레 먹은 곱셈식을 써놓고 그리고 나서 네모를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170 나누기 5를 해서 이 수를 구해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 벌레 먹은 곱셈식으로 먼저 풀어보면 5, 4, 20이죠. 자, 5에 어떤 수를 곱해서 2를 더한 수가 17이라면 2 더하기 전의 수는 15일 테고요. 5에 3을 곱한 수가 15니까 이 네모는 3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어렵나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530땡 나누기 10땡. 자, 지금 몫이 두 자릿수네요. 몫이 두 자릿수라는 건 2수 53 안에 3번 들어간다는 얘기다. 그럼 2수와 3을 곱한 수가 여기에 있는 수고, 자, 53에서 2수를 뺀 게 2라면, 자, 2수, 2네모 안에 있는 수는 5겠죠. 53에서 51을 빼야 2가 되니까. 그럼 3과 얘를 곱해서 51이 된 거잖아. 마찬가지 1 네모 곱하기 3 한 게 51이란 얘기죠. 자, 3에 어떤 수를 곱해서 1의 자리가 1이 되는 수 뭐가 있어요? 7이 있네요. 자, 3, 7에 21, 3, 1은 3, 3에 2 더한 수 5. 자, 이 수는 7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 자, 그리고 나서 자, 뺐으면 뭐 해요? 다음 자리에 있는 수를 내려준다 라고 했는데 얘도 네모 몰라. 그럼 얘도 몰라. 하지만 2수에서 17을 뺀 게 3이라면 이 수는 17에 3을 더한 수이기 때문에 바로 이 네모 안에는 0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0은 이 위에서 내려준 0이기 때문에 얘도 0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맨 마지막 남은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자, 17에 이 수를 곱한 게 17이겠죠? 그래서 이 네모 안에는 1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면서 채울 수 있는 네모를 먼저 채워보다 보면 모두 채울 수 있을 거야, 친구들. 자, 4일차는 검산식입니다. 우선 나눗셈을 하고 그리고 그 결과가 올바른지 우리 검산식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84 나누기 25. 자, 84 나누기 25는요, 몫이 3이에요. 25 곱하기 3은 75고요. 84에서 75를 뺐더니 9가 나왔거든. 자, 검산이라는 건 우리 몫과 나누는 수 두 개를 곱하고 나머지 더한 수가 바로 나누어지는 수라고 했어요. 맞는지 확인해보면 되겠죠. 자, 나누는 수와 몫 곱해요. 25 곱하기 3은 75예요. 75에 9를 더하면 84. 84 맞구나. 나 나눗셈 제대로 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럼 오른쪽에 있는 91 나누기 17 해볼게요. 17이 91에 몇 번 들어갈까? 5번 들어가겠다. 17 곱하기 5는 85지요? 자, 그럼 91에서 85를 빼면 6이에요. 자, 나눗셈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17과 목 5를 곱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6을 더해주면 되는데 먼저 17 곱하기 5 해보면 자, 계산하면 85네요. 자, 85에 6 더했어요. 얼마? 91. 91 맞네. 제대로 나눗셈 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검산식도 친구들 잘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50쪽에 보면 5일차 문장제가 있는데 항상 강조하는 것은 문장제에서는 문제를 잘 읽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답을 구해야 된다는 거. 감자 76개를 24명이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했더니 감자 몇 개가 부족했어요. 감자는 적어도 몇 개가 더 필요할까요?
자, 우리 감자 76개, 20, 24명 똑같이 나누어 가졌다라고 했으니까 먼저 나누기 해볼게요. 76 나누기 24 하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4야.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24명이 사람이 감자를 3개씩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남은 감자가 4개라는 얘기야. 어? 감자가 남았는데 왜 부족하다고 하지? 자, 거꾸로 생각하면 감자가 4개 남았지만 감자가 몇 개만 더 있으면 우리 사람들 감자 하나씩 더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지금 3개씩 가졌지만 감자가 몇 개만 더 있으면 우리 하나씩 더 가져가서 남김없이 똑같이 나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24명이서 나누어 먹는 거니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감자는 4개고, 자, 24에서 4개를 뺀 20개, 20개만 딱 더 있으면 우리 하나씩 다시 똑같이 나눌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해서 문제에서는 감자는 적어도 몇 개가 더 필요할까요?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답에는 몫도 나머지도 아닌 바로 우리가 더 필요한 감자의 개수 20개를 적어줘야 된다는 거. 이해했나요? 자, 그럼 다음 문제들도 잘 꼼꼼하게 문제 읽어가면서 식 세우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답을 답에 잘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주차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